61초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오늘 지연님이 준 오설록을 먹을 테다.
아, 그거 주는 건가?
어. 창창창창 창창창.
이거 너무 맛있어. 이 밑에 있는 치즈 소스가 너무 맛있어.
짠. 맛있는 거 먹으니 기분이 좋지?
너무 맛있어.
와, 미쳤다. 윤기가 미쳤어.
아니, 왜 하나만 시켰지? 거의 없으라고 하는 소리야.
저는 지금 헬스키퍼 받으러 가요.
저희는 퇴근하고 또 뿌링클을 먹으러 왔습니다.
난 아직 안 가고 있는 줄 알았어요.
아무 의미가 없.
맛있죠, 닭다리.
닭다리가 맛있지.
여기 매장에서 맛있는 것 같아, 생각에.
너무 많지 않아? 혜인님 봤으면 큰일 났다.
<laughs>
한 소리 들었다.
혜인님 왔으면 혼나. 내가 먹어보겠어.
이 조합이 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는 모르겠어. 저기 먹어봤어?
마라탕. 와우.
많이 뜨거우시거든요. 조심해서 드세요.
네.
볶음밥은 이쪽으로 놔드릴게요. 이쪽으로 놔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터키 술?
터키 리큐르 술? 좀 진하게 탈게요.
네.
이거 이과두주 향이 나지 왜?
그러니까 약간 그런 향 나는데? 필요해?
아직 괜찮습니다.
공기 들어갈 부분이 없는데.
아니, 우리 아빠가 맨날 열어놓고 댕겨 그거를.
아. 필라테스 하던 힘 어디 갔어?
부들부들. <laughs> 그다음에
왜 튀었어?
안 들어가. 괜찮아.
눈에 안 들어와서 정말 다행이야.
올리고당 한 스푼 넣어야 돼.
올리고당.
어머, 얘 들어가지 마.
와. 야, 근데 되게 생각보다 간단하다. 이 정도면 집에서 해먹을 수 있겠다, 야.
응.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이야.
희동이 조진다 이제. 잘 걸렸다.
이 지난번에 동기들이랑 한번 해 먹었었거든.
응.
근데 맛이 진짜 좋더라고.
그럼 술은 그냥 보드카 같은 걸로 하면 돼?
어.
음.
보드카 뭐 그런 종류들?
하나 더? 하나 더?
음.
다 따야 돼?
오, 색이 왜 변하지?
이야.
약간
나 약간 푸른빛으로 변하는.
조개국.
좀 무서운데?
음.
<laughs> 잘라기만 해줘야지.
잘 그런 건 상관 안 해요.
그러니까. 어, 잠깐만, 잠깐만.
와, 야,
와,
아니, 아니, 안 넘쳐, 안 넘쳐.
와우.
어, 당황했네.
와우.
땀났다.
아주 놀리고 있어.
야.
당황스럽다.
아주 이놈이
<laughs> 아우.
됐다.
아주 연놈이.
얘는 좀 큰데 들어갈까?
들어갈 것 같은데?
과연.
아,
잠깐만. 아, 이미 다, 아니야, 기다리면 돼.
오케이.
근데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 나도 이 술로 처음 해봤거든, 사실.
어. 당신이 먼저 맛보도록 해.
알았어. 내가 한번 먼저,
기미를 봐주시죠.
어.
Yes. 기미상궁이 되어보겠다.
예.
올라온다.
근데 나 했을 때 원래 이렇게 탄산이 올라오지 않았는데.
이 술이 조금 그땐 뭘로 했어?
그때는 샀었어. 예거밤 이런 거.
그녀는 답이 없었다.
먹어도 돼?
맛 어때?
잠깐만.
맛 어떠세요?
아, 잠시만.
아,
제조상국님?
잠시만요.
저 사랑니 상처 조지는 거 아닌지.
너 소독하는 걸 수도 있어, 이선이.
<laughs> 예.
아니야, 그렇게 심각하지 않아. 기다려, 아직 먹지 마, 그 대신에.
오케이.
근데 왜 얼음 안 녹냐?
얼음이 이겼다.
얼음이 이긴 듯?
오늘은 기분 좋게 새 신발을 신었어요. 그죠?
디뮤지엄에 도착했습니다. 친구도 택시 타가지고 근처에 내렸대요.
음.
이러다 보니까
대박. 귀여운 뒷공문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바로 목화솜 탕수육? 귀엽게 생겼다.
어, 뭐야?
와. 귀여워.
입니다.
생각한 비주얼이 아니었다, 그지?
나 짜장 생각했어.
어, 짜장이랑 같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근데 우리 대만에서 먹었던 그냥 그런 비빔밥이네.
응. 먹어봅시다. 저희는 지금 사운즈 한남에 왔습니다.
너같이 치알 같은 거 공부해야 될 것 같아.
음.
나 지금 모르지. 언젠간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요리사들, 그러니까 셰프들, 이런 거 있는 거.
땡땡한 소금이 귀엽네.
우와. 플레이트. 아, 플레이팅 뭐 이런 거.
아. 이건 딸기 티라미수고 이거 마스카포네 에스프레소 조각 케이크.
이건 아빠들 해야겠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음,
맛있어?
음,
와우. 와우. 진짜 맛있다.
치약이군.
음.
저희가 쿼터 사이즈를 시켜가지고 친구가 남는다고 저보고 싸가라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정말 괜한 걱정이었다. 다 먹었다. 야, 바닥을 다 보였어.
정말 쓸데없는 정말.
정말 쓸데없는 걱정이었다. 깔끔하게 구우시네.
내가 잘 굽는다니까.
아우. 난 이렇게 반듯한 고기가 좋아. 더 맛있어 보이잖아. 삼겹살 먹고 설빙 왔어요. 아짜!
스포해도 돼?
귀여워.
스포해도 돼? 이거 그 화이트 하임 있지? 그 맛나.
화이트 와인?
화이트 하임.
아, 화이트 하임.
과자. 그 과자.
친구가 귀여운 히포 초콜릿을 줬어요. 너무 귀여워. 귀엽습니다. 잘 먹을게요, 장근씨. 저희는 삼겹살을 조지고 딸기 설빙을 먹으러 설빙에 왔습니다. <laughs> 매운 갈비찜?
이거 어떻게 잡아야 하나요?
짜잔! 아, 야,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야, 막걸리 진짜 잘 들어간다.
잘 먹겠습니다.
꼴딱.
BBQ 극한 왕갈비 치킨이 왔습니다. 제가 지금 방금 소스 맛을 봤는데 맛이 미쳤어요. 리얼스. Wow. Wow. 해장하러 점심시간에 나주곰탕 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와우. 뿌듯. 짠.
나도 배 찍었어, 사실.
아, 진짜? <laughs> 치킨팝 나왔어. 다시 나온 치킨팝을 나는 사겠다. <laughs> 야. 밥 사서 신났어. 휴.
이거 뜯어줄게.
Wow.
Wow, very delicious.
야오야오야오.
우리 약간 돼지축이지 않냐? 날씬한 사람 천지야.
나 말고 수정이?
결론은 얘가 아니라 수정이란 소리네.
얘 좀 마셔야겠네 이거. 얘 좀 마시고 넣었어야겠다. 그치?
그런가 봐. 돌려줄게. 까줄게. 아니, 손 줘.
마셔볼게.
짠.
짠.
와우. 야, 흘려.
야!
내 손으로 막은 게 대박.
상큼한 냄새.
맛있다. 아, 이거 상큼한 냄새가 좋아.